11월 10일 국민의힘의 추경호 원내수석 부대표, 이 부대표가 대표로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국회 의안과에 제출했습니다. 이번에 그 보도된 바에 따르면 만 25살 이상인 피선거권, 선거의 후보자로 나갈 수 있는 그 연령을 만 18살로 낮추는 그런 법안이다. 이렇게 이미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결국 뭐를 고치겠다는 것인가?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뉴스를 보고는 25살 이상만 후보자가 될 수 있었는데 이제 18살 이상, 다 만 나이입니다. 18살 이상도 나갈 수 있다. 이게 아주 이렇게 좁게 이걸 들여다보게 되면 나는 이거 찬성이야, 반대야, 이런 이야기만 하게 됩니다. 뉴스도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18살 국회의원, 18살 지방자치단체장이 등장할 수 있게 된다. 18살 제주도지사, 18살 수원시장, 이런 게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죠. 18살 국회의원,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단계에서 뉴스가 나오면 거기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 이겁니다. 2022년 3월 9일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2021년 11월 10일에 선거법을 고치겠다고 하는구나. 그게 중요한 것이죠. 대선 직전에 또 선거법을 고치자고 하는구나. 선거법을 한번 고치자고 들어가면 거기에서 25살을 18살로 고치는 것만 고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 법률 개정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이거를 결국 논의를 하다가는 뭉쳐서 위원회 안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지 않습니까? 워낙 고치자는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해서 뭐가 섞여 들어가는지도 모르죠. 여기서는 이거 고치자 저기서는 이거 고치자 하는데 국민의힘이 하여간 고치는데 찬성을 한 겁니다. 여기에서 생각할 것이 이제 정말 한 4개월, 4개월이 아니죠. 1월, 2월, 3개월 이렇게 남아있는데 선거법에 칼질을 하는구나. 국민의힘은 악몽이 있지 않습니까? 지난 4.15 총선 때 그 직전에 심상정 씨, 심상정 씨 참 죄가 큽니다. 갑자기 나와서 무슨 어려운 산수 문제 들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더니 결국 선거법 그렇게 고쳐놨죠. 4.15 총선 같이 될 수 있다. 부정선거 빼놓고 선거법이 그냥 게리맨더링이다. 그때 선거구 획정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도 어느 구석에선가 이익이 있어서 안 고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제대로 분석하고 들어가면 선거구 획정부터 부정선거다 이 소리 나오겠죠. 그거 세밀하게 계산해서 만든 선거구 획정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나쁜 국민의힘은 더구나 그때 정신 없었죠. 그런 국민의힘에서는 그때는 당명도 달랐나 한데 이거 대응을 못한 겁니다. 이번에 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 송영길 대표하고 만나면 희희낙낙 해가지고 내가 그 당대표다 하면서 으쓱해가지고 번번이 합의를 하고 이런 일을 저지르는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거기에 대응할 능력이 있느냐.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피선거권 18살 들고 나왔는데 이거 엄청나게 두드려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장 헌법 위반, 타법 위반, 줄줄이 도저히 될 수 없는 얘기를 민주당이 변죽을 올리고 있을 때 국민의힘이 여기에 가담하는 것은 성격이 전혀 다른 겁니다. 민주당에서 이미 법률안 내놨다고 하는데 그거 그쪽에서 누구도 얘기 안 하죠. 조국 씨도 이제 머리가 녹이 슬었는지 그거 안 된다, 이런 이야기는 해야 하는 겁니다. 민주당도 이제 명이 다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뻔히 안 되죠. 안 되는 거 우겨가지고 법을 고쳐놓으면 나중에 거기가 곪아 터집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국민의힘이 맡았죠. 그래, 그 부분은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대선 몇 개월 안 남겨놓고 선거법을 수술대에 올리고 지금 배를 가르는 역할을 국민의힘이 했다. 일단 배를 가르고 나면 안에서 뭐를 떼어낼지는 모른다. 그걸 알고 아, 이거는 됩니다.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다른 관련된 법하고 연결돼서 충돌합니다. 이걸 판단할 능력도 없는 국민의힘이 오케이 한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지금 칼 잡고 올라간 거죠. 이번에 이준석 대표가 이거 피선거권 18살로 낮추자. 뭐 청년들이 와 하고 박수를 보냈을지 모릅니다. 청년의 날 행사에서 이야기하고 뭐 그랬으니까. 그런데 그때 민주당에서 나온 이야기가 재외국민 우편투표를 도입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것도 보도는 됐습니다. 결국은 경기하기 직전에 룰을 고치겠다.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그러면 그 룰은 누구를 위해서 고쳐질 것인가? 이거는 분명합니다. 이 자체로 대선 3개월 남겨놓고 공직선거법 지금 고치겠다고 하는 거는 그 자체로 부정선거 하겠다. 거기에 손들어 준 것이고 거기에 앞장선 게 이준석 대표입니다. 지금 추경호 원내수석 부대표 이야기가 앞으로 공직선거와 관련된 제도 개선 사항에 관해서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집중 논의하겠다. 이거 이렇게 순서 바꿀 문제가 아니죠. 헌법 위반, 민법 위반, 기타 여러 가지 공사법 다 위반되는 이런 개정안을 내놓고 추후에 고치겠다. 국민의힘이 이제는 당으로서의 모든 능력을 잃은 것인가 이렇게도 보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공직선거법을 또 고치겠다고 하고 있다. 이제 시작했다. 그러면 부정선거 우려가 이제 현실화됐다. 이렇게 판단을 해도 될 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